네, 반갑습니다. 교원더오름 쇼핑몰 퍼스트클랜 클랜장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제 이 교원더오름 쇼핑몰에 대한 이제 정보와 함께 많은 분들에게 이 교원더오름 쇼핑몰이 얼마나 현 사회에서 경제적인 이익을 창출할 수 있고 또 나에게 살아가는 데 있어서 도움을 주는 회사인지 안내를 해드리고자 영상을 촬영하였습니다. 지금 현재 이 교원더오름이라는 쇼핑몰 자체가 좀 불미스러운 일이 있어서 많은 분들에게 조금 좀 신뢰를 좀 안 좋게 보고 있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일전에 뭐 교원더오름은 상조를 파는 회사다라는 기사부터 시작해서 좀 안 좋은 문구들이 많이 올라와 있는데 어, 형식상 회사에서는 그런 식으로 사업을 진행하지 않고 있고요. 교원더오름 쇼핑몰 자체만으로 예, 보다 많은 혜택을 소비자분들에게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만든 회사라고 좀 제대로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에 교원그룹, 이 교원이라는 회사부터 먼저 소개를 드리면, 이제 이 올해 이 교원그룹이 창립 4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오랫동안, 장기간 동안 유지를 하고 있는 기업이고, 그리고 교원은 비상장 대기업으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 신뢰성과 안전성을 겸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13개의 계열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흔히 알고 계시는 빨간 펜이라든가 구몬학습, 그리고 지금 한창 핫한 교원 여행사, 교원 투어, 그리고 생활가전 렌탈 서비스의 웰스, 그리고 우리 아이들 뭐 교육 같은 이런 거를 담당하고 있는 교원 위즈, 그리고 K멤버스라는 종합 쇼핑몰, 그리고 교원 헬스케어라는 저희 교원 도움을 가지고 있는 이러한 계열사로 총 13개 계열사를 가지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이제 생활문화 기업으로 계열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현시대 사회적으로 우리 소비자들에게 많은 혜택과 이익을 드릴 수 있는 회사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 회사에서 이제 교원더오름이라는 네트워크 마케팅 기반의 유통 방식의 쇼핑몰을 2017년도에 창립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교원더오름은 2025년 올해죠. 올해 4월 21일 날 이제 법인명을 교원 헬스케어로 변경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이름이 더 뭐 헬스케어, 뭐 건강 이런 쪽으로 해서 요즘 트렌드가 건강이다 보니까 이제 건강, 각자 소비자들, 사람들의 건강관리 이런 거, 건강에 대한 이런 문구로 법인명을 바꿨다고 해요. 그리고 이 교원 도움이라는 쇼핑몰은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입니다.
그래서 유통 방식의 쇼핑몰이고요. 이 교원더오름 쇼핑몰의 방침은 사람을 지향하는 회사로 만들어져 있고, 제품은 생필품, 건강기능식품, 화장품 등을 판매하는 유통회사입니다. 그럼 이 네트워크 마케팅 쇼핑몰인 교원더오름은 어떤 역할을 하냐? 일단은 중소기업의 이전 제품들을 이제 판매할 수 있도록 유통의 판로를 개척해 주는 데 도움을 주고 있고요. 소비자 중심의 마케팅이기 때문에 각자 이제 옛날처럼 뭐 물건을 판매하지, 이제 소비자가 판매하는 경우가 아니라 자신이 필요한 제품을 스스로가 구매를 하면서 이런 다양한 혜택과 함께 이제 이 쇼핑몰을 다른 사람들에 추천을 했을 때 거기에 따른 추천에 대한 커미션이나 뭐 혜택, 경제적인 이익까지도 창출할 수 있는 이러한 쇼핑몰로 만들어져 있고, 판매를 하지 않다 보니까 이제 재고나 점포 또는 초기 비용, 투자 비용 이런 것들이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각자 본인이 이 교원더오름 쇼핑몰의 제품을 이용함으로써 이 쇼핑몰에서 지급받을 수 있는 혜택 또는 뭐 수익적인 부분을 다른 분들에게 추천을 통해 그분들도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supporting을 해주는 역할만 해주셔도 이러한 혜택과 이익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재고나 점포나 초기 비용 투자는 뭐 따로 필요가 없겠죠. 내가 필요한 물건을 사서 쓰는데 그걸 투자나 초기 비용이 들어갔다라고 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올바르게 진행해 나가시면은 많은 분들이 혜택과 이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상 플랜은 팀 커미션 총 지금 현재 제가 작성한 거는 뭐 추가적으로 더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 교원더오름 쇼핑몰에서 우리가 꾸준하게 받을 수 있는 수익이라고 보시면 돼요. 팀 커미션, 매칭 보너스, 직급 유지 보너스 같은 경우는 매주 여러분들께서 해당하는 회사에서 요구하는 조건을 달성하실 때 매주 지급을 받을 수 있고요. 수익은 매주 화요일 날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승급 보너스, 추천 커미션, 이런 커미션들은 일회성 한 번만 내가 이제 달성했을 때 한 번을 준다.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교원더오름을 제가 선택한 이유가 뭐냐면 오름트리 혜택이라는 엄청 큰 혜택 때문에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2021년도에 런칭이 된 이 오름트리 혜택은 소비자들에게 매주 3만원씩 쇼핑 포인트를 지급해줌으로써 이제 한 달, 이 3만원씩 한 달 4주간 모으게 되면 12만원이 되는데 이 12만원으로 교원더오름 쇼핑몰에서 쇼핑을 할 수 있도록 만든 혜택입니다. 그러면 내가 일상생활에 필요한 생필품이나 건강기능식품, 화장품 12만원씩은 이 교원더오름 쇼핑몰에서 내가 지급받은 포인트로, 조건을 달성 후 지급받은 포인트로 이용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 그래서 저는 선택하게 되었고요. 제가 이 시스템을 하나 만들었는데 교원더오름 쇼핑몰에 있는 이런 보상 플랜이나 이러한 혜택에 대한 조건을 이제 제가 연구를 해서 이러한 자동화 수익 시스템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름트리 혜택을 중점으로 많은 사람들이 받으실 수 있도록 만드는 시스템이고, 조건은 본인 스스로, 나 스스로가 하셔야 됩니다. 자동 배송 서비스 신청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오름트리 혜택을 달성하는 조건은 추후에도 나오겠지만 2000포인트 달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개인당 6명, 나처럼 똑같이 교원더오름 쇼핑몰에서 정기적인 자동 배송 서비스를 신청하시는 분들 6명만, 더 이상은 하실 필요도 없어요. 딱 개인당 6명만. 고정적으로 매달 매달 자신들이 필요한 생필품이나 건강기능식품이나 화장품 등을 지속적인 구매를 하실 분들 6명만 직접적으로 추천해 주시면 되고, 또 저희는 오프라인보다는 저 역시도 온라인으로 비대면으로도 할 수 있도록 이러한 줌 시스템을 통한 이제 화상회의나 유튜브를 통한 교육 자료들을 계속 매번 올려놓고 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여러분들이 시간만 나실 때 참여하셔서 교육도 듣고 회의도 참여하셔서 어떠한 공지사항이 있는지 어떠한 정보가 있는지 들으신 뒤에 그걸 그대로, 요즘 카카오톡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카카오톡으로 본인이 직접 추천하신 분들에게 공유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팀 카톡방도 운영을 하면서 온라인으로 교육까지 진행을 하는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요 회사 소개나 이러한 사업성은 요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교원더오름 쇼핑몰은 일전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방식과는 좀 다릅니다. 오히려 이 방식이 가장 올바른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신이 생활에 필요한 상품 구매와 쇼핑몰 추천으로 혜택과 수익까지 받아가는 쇼핑몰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내가 이 교원더오름 쇼핑몰에 회원가입을 하고, 그래서 회원으로서, 소비자로서 내가 필요한 생필품들을 매달 12만원씩 정기 쇼핑을 하고, 그 후에 내가 제품을 이용해보고 이러한 혜택과 같은 비전성을 전달받고 이걸 다른 분들에게 쇼핑몰을 추천해 주시면 추천받으신 분들도 혜택과 본인이 받을 수 있는 이익을 제대로 이해를 하신 뒤에 동일하게 그냥 이 쇼핑몰을 이용하실 분인데도 다양한 수익성과 혜택을 받아가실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조만 알고 계시면 돼요.
다음은 기본적인 용어 설명인데, 말대로 ADS, 우리가 이 교원더오름 쇼핑몰은 ADS라는 자동 배송 서비스가 있습니다. 오토 딜리버리 서비스를 약칭해서 줄여서 ADS라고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매달 이 ADS를 신청하는 기준은 매달 100QV, 대략 한 10만 원 이상 정도 내가 필요한 제품을 정기적으로 구매를 하시게 됩니다. 우리가 예전에 신문 구독이나 우유, 야구르트 이런 것들을 정기적으로 매달 매달 끊어서 월마다 끊어서 받는 것과 동일하게 내가 필요한 건강기능식품 또는 생필품, 화장품을 매달 매달 정기적으로 배송해주는 서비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ADS의 장점은 매달 꾸준한 액티브 유지가 가능합니다. 한 번 신청으로 매달 내가 두 번 신청하지 않아도 정기적으로 제품이 배송이 되기 때문에 편리하고요. 이 ADS 하나만으로 매주 자동 수익이 가능합니다. 괜찮죠? 그리고 액티브 유지란 회사에서 소비자들에게 한 달간 매주 수익을 지급해주기 위한 기본적인 조건이고요. 회사의 이익과 소비자들의 이익을 위한 상생 효과를 가질 수 있으며 매달 4주간 수익 발생 유지까지 가능합니다. 말대로 한 달 동안 내가 매주 꾸준하게 수익을 받을 수 있는 자격 조건이 부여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ADS 하나만 모든 사람들이 신청을 하게 된다면 추천하신 분들에게는 고정적인 수익까지도 가능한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이 오름트리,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이 오름트리는 회사와 소비자들, 이 또한 회사와 소비자들을 위한 최대 혜택입니다. 회사는 당연히 매출이 올라가니까 좋고 소비자들은 그에 따른 혜택을 받을 수 있어서 엄청 좋은 혜택이고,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2022년도 3월 달에 3월 2일에 런칭을 하였습니다. 달성 시 매주 3만원씩 매달 12만원의 쇼핑 포인트 지급과 지출비용, 어차피 우리가 밖에 나가면 대형 마트를 가든 편의점을 가든 다른 타 온라인 쇼핑몰을 이용하든 내 돈, 내가 필요한 거는 돈을 주고 구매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오름트리를 달성하시게 되면 매달 12만원씩 쇼핑 포인트 지급받아서 내가 필요한 생필품이나 건강기능식품, 화장품을 구매하실 수 있기 때문에 지출비용, 그에 따른 지출비용이 절감하는 효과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혜택까지 받아가실 수 있고, 조건은 자신의 구매 누적, 구매 적립 포인트를 2000점 달성하시면 되고, 쇼핑몰에서 같이 꾸준하게 쇼핑하신 인원 개인당 6명 직접 추천을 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조건이 단순하죠. 그리고 혜택은 달성 시점부터 매주 3만원씩 쇼핑 포인트를 지급해주면서 4주간 12만원의 포인트로 ADS 앞전에 봤던 자동 배송 서비스까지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말대로 내가 기존에는 내가 내 돈 10만원 이상을 지출해서 이용을 했다면 이 오름트리 혜택을 달성한 시점부터는 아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매달 12만원씩 절약하는 효과까지 가지고 있고, 오름트리 혜택을 달성하시는 분들이 점점 점점 많아질수록, 내 하위에 많아질수록 매주 고정적인 자동 수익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출 비용 절약과 동시에 자동화 수익까지 가능한 시스템으로 만들어 놨어요. 굉장히 괜찮죠? 그런데 이 오름트리를 달성하시는 방법, 말대로 이 교원더오름 쇼핑몰에서 혜택과 이익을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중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식을 선택하시면 돼요. 첫 번째는 교원더오름 쇼핑몰만 오로지 이용을 하겠다. 그러면 매달 100QV, 말대로 ADS 신청을 하시는데 100QV씩 20개월이면 2000포인트 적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100QV씩 꾸준하게 적립이 하다 보니, 물론 내 하위의 그룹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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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빠르게 모집이 되고 빠르게 많아지면 수익이 빠르겠지만, 일정하게 우리가 한다라고, 기본적으로 한다라고 했을 때는 수익이 좀 다소 느릴 수가 있다. 그리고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장점은 단일 쇼핑몰, 이 교원더오름 쇼핑몰만 이용하시기 때문에 편리하다 보시면 되고, 두 번째는 지금 많은 분들이 알려주시고 있는 방식이에요. 말대로 교원더오름 쇼핑몰과 K멤버스 쇼핑몰에 우리 교원그룹의 서비스들이 모두 입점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는 가족 회원으로서 다양한 혜택을 또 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K멤버스에서 그 중에 많은 브랜드 혜택 중에서 교원 라이프를 이용을 하시는 방법입니다. 가장 간단해요.
가장 쉽고 가장 간단한 방식입니다. 교원라이프 두구자 가입 시에 99,800원을 쓰시는 겁니다. 매달. 근데 첫 회, 1회 때 내가 지금 바로 가입을 함과 동시에 260만 원의 포인트를 제공해 드립니다. 쇼핑 포인트를. 그 260만 원의 쇼핑 포인트 중 200만 원의 포인트로 교원더오름 쇼핑몰에서 2000포인트를 즉시 달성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한 달 안에 내가 오늘 시작했다면 오늘부터 오늘을 시점으로 해서 한 달 안에 6명을 직접 추천하시게 되면 즉시 오름트리 혜택이 가능하겠죠. 거기에 따른 추가적인 지출은 당연히 없습니다. 말대로 1회차부터 100회차까지는 99,800원, 101회부터는 200회까지는 2만원씩만 내시면 돼요. 그리고 한 명에게만 추천을 해도 일회성 수익인 추천 커미션은 지급을 해드리기 때문에 즉시 내가 99,800원을 쓰고도 17만원에, 현재 기준으로 17만원의 수당까지 발생하십니다. 그렇기에 혜택과 수익이 가장 빠르다라고 보시는 방법이라 보시면 되고요. 말대로 라이프 비용은 99,800원만 지출을 하시는데 말씀드렸다시피 1회부터 100회까지는 99,800원 납부하시다가 101회부터 200회까지는 2만원씩 납부하시면 됩니다. 단점은 한 달 안에 6명 소개, 6명에게 추천을 못했을 경우, 한 달 안에 못 만들었을 경우에는 교원더오름 쇼핑몰에서 어쨌든 우리는 교원더오름 쇼핑몰을 이용하는 소비자이기 때문에 이 라이프는 단지 내가 조금 더 빠르게 혜택과 이익을 보자라는 방법 중에 한 가지예요. 당연히 ADS 비용은 필요합니다. 그러면 10만 원 이상이라 그랬죠? ADS가. 그러면 라이프 비용과 ADS 비용 해서 19만 9,800원이라는 지출 비용은 감당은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혜택을 받고 나서 안 하실 분들이 있을까요? 이렇게 큰 혜택을 주고 있는데 혜택만 제대로 이해하고 이 혜택만 제대로 들어도 안 하실 분들은 없을 겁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이 혜택을 받으려고 가입하고 계시는 분이 점점 점점 증가하고 있어요. 왜? 점점 점점 시대에 이제 경제 상황, 경제가 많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요즘 뭐 다양한 부업, 뭐 어플리케이션 많죠. 그런데 일정한 내가 시간을 장기간 투자해야 되는 것보다 정말 단기간에 내가 이런 혜택을 누릴 수 있으면 당연히 올바르고 합법적이고 제대로 된 회사라면 이 혜택을 받는 게 당연하겠죠. 그래서 저는 이 교원더오름 쇼핑몰을 선택을 하였습니다. 이 두 가지 방법 중에서 어떠한 방법을 여러분들께서 선택을 하셔도 결과는 동일한데 다만 시간적인 차이만 있을 수 있다는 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단순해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 교원더오름 쇼핑몰 자체가 네트워크 마케팅 기반의 쇼핑몰이기 때문에 직급 체계가 존재합니다. 총 12개의 직급이 있고요. 스타부터 로열 크라운까지의 직급이 있는데 한 단계씩마다 각각의 달성할 수 있는 조건이 존재합니다. 이 조건들을 달성하시면 여러분들은 거기에 따른 수익성까지 받아가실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거는 직급별 승급 및 유지 조건입니다. 우선에 가장 기본적인 첫 직급인 스타부터 브론즈 직급까지 내 자신의 구매 누적 포인트를 500점 맞추시고, 스타 직급은 내 하위, 이제 내 밑에 내가 추천한 사람들이 열심히 구매를 해서 매달 매달 정기적으로 구매를 해서 포인트가 1000점 이상이 올라오면 스타 직급, 2000점이 올라오면 브론즈 직급을 달성하시게 되고, 내 포인트 1000점에 소실적 공유 포인트가 4000 QV, 4000 포인트 올라오면 실버, 8000 포인트는 골드, 내 포인트 1500점에 소실적 공유 포인트가 15,000점이 올라왔다. 그러면 플래티넘, 4만 점이 올라왔다. 루비. 내 포인트 2000점에 소실적 공유 포인트가 8만 점이 올라왔어. 그러면 에메랄드. 15만 점이 올라왔네. 다이아몬드. 그리고 내 포인트 2500점에 소실적 공유 포인트가 30만 점, 더블 다이아몬드. 60만 점은 트리플 다이아몬드. 내 포인트 3000점에 소실적 공유 포인트가 120만 원, 120만 점 올라오면 크라운, 240만 점이면 로열 크라운을 달성하실 수 있는 혜택을 가져가실 수가 있죠. 그런데 이게 나 혼자만 하는 게 아니라 내 하위에 구축되어 있는 모든 소비자 그룹 회원들의 포인트가 나에게 또는 내 하위에 있는 파트너분들에게 꾸준하게 공유가 되기 때문에, 100% 공유가 되기 때문에 말대로 오름트리 혜택을 달성하시는 분들만 증가한다면 소실적 공유 포인트는 자연스럽게 올라옵니다. 그리고 직추천 인원, 각 직급별마다 추천해 주셔야 되는 인원이 있어요. 말도 액티브 유지 인원, 브론즈부터 에메랄드까지는 2명이 있으셔야 되고 스타직급은 없으셔도 됩니다. 다만 스타직급은 수당을 받을 수 있는 게 한정적이에요. 1000QV 이상은 누적이 되고 1000QV에 해당하는 소득만 가져가시는 거죠. 그리고 다이아몬드부터 로열 크라운까지는 4명만 있으시면 됩니다. 총. 그런데 저희는 오름트리 기준으로 6명의 직접 추천인을 만들기 때문에 직접 추천 인원에 대한 조건은 자연스럽게 이 또한 달성이 되는 거죠. 굉장히 괜찮죠? 그리고 각 다이아몬드 직급부터는 이제 직접 추천 인원과 함께 직추천 인원들이 이제 적립한, 말대로 공유받은 포인트까지도 있는데 그 부분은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조건, 말대로 아까 제가 만든 이러한 시스템의 오름트리 혜택을 모든 사람들이 받을 수 있는 이러한 시스템만 갖추게 된다면 이미 저희는 2000포인트로 먼저 시작을 하기 때문에 내 소실적 공유 포인트만 맞추시게 되면 자연스럽게 수익은 다이아몬드까지는 증가하게 됨과 동시에 어차피 매달 매달 ADS를 신청하면 100QV 이상은 적립이 되기 때문에 점점점 내 포인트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3000점까지는 달성이 되죠. 말대로 쇼핑 포인트로 ADS 신청을 해도 본인 구매 누적 포인트는 적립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혜택을 여러분들이 받아가실 수 있는 쇼핑몰로 만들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팀을 만들어서 진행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차피 지금 이 오름트리 혜택을 받고 계신 분들이 아직까지 100명, 한 170명 정도밖에 없어요. 실질적으로 중복된 숫자를 빼면은 한 100명 이상 정도가 이 오름트리 혜택을 달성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말대로 잘못된 인식 속에서 잘못 알고 계시는, 바르게 알고 계시지 못하는 분들이 많다는 것 뿐이지, 이 내용만 제대로 알고 이해를 하신 뒤에 진행을 해 나가신다면 충분히 모든 분들이 혜택을 받아가실 수 있는 아주 괜찮은 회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회사를 제대로 한번 믿어보시고 이 회사에서 주고자 하는 혜택, 어떤 조건인지 요것만 제대로 알고 계신다면, 이 조건만 제대로 알고 계셔도 누구나 할 거 없이 혜택은 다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저와 함께 팀을 운영해서 이 혜택을 받으실 분들을 점점점 증가시켜 나가실 분들은 연락을 주세요. 연락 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수익은 어떻게 들어가고 어떻게 지급되는 방식인지 얼마나 들어오는지에 대한 내용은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